잠깐만요. 자, 제가 볼 때 선이 지금 여기가 안 맞는 것 같아요. 한번 맞춰보세요. 좋습니다. 준비! 출발! 자, 첫 번째 주자, 홍팀이 앞서갑니다. 자, 두 번째 주자 받았고! 그렇죠. 청팀 역전했습니다. 좋습니다. 다시 청팀이 앞서갑니다. 세 번째 주자 갑니다. 자, 어머니 앉으셔야 돼요. 위험합니다. 앉으셔야 됩니다. 그렇죠. 네 번째 주자 받았고요. 역시 청팀이, 아, 그렇죠. 코너 쪽에서 조심하셔야 돼요. 그렇죠. 청팀 앞서갑니다. 청팀 앞서갑니다. 청팀 따라갈 수 있을지. 다섯 번째 주자 갔습니다. 자, 여섯 번째 주자 받았습니다. 자, 아직 청팀이 앞서가고 있는데요. 자, 일곱 번째 주자. 자, 청팀이 추격을 할 수 있을지. 자, 따라잡을 수 있는 거리인데요. 자, 앞에 달려. 그렇죠. 여기서, 여기서, 여기서. 청팀이 다시 앞서. 자, 그렇죠. 다시 나옵니다. 다시 청팀 역전. 자, 이제 한 번째 주자 받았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주자 받으면 시간을 남겨놓고 있는데요. 자, 나는 잠깐이야, 먼저 청팀이냐, 홍팀이냐, 청팀이냐, 홍팀이냐! 자, 이어달리기 경기는 청팀 승리입니다! 자, 아름답게 끝나.